안녕하세요. 영단기 토플 writing 최종훈 강사입니다. 어, a, an, the 관사죠. 어, 이놈의 관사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계세요. 어, 그리고 질문도 많이 하시고 이거 도대체 언제 쓰는 거예요? 언제 안 쓰는 거예요? 너무 헷갈립니다. 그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한국어에는 관사가 없습니다. 그리고 영어에는 관사란 문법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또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헷갈리거든요. 어, 근데 한 가지 기쁜 소식은 뭐냐면 관사는 어떤 표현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아니에요. 일단 그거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꼭 알아야 하는 것만 좀 정리해 놓으시면 나머지 부분은 좀 틀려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랑 간단하게 알아야 하는 것만 딱 알고 요것만 가지고 한번 앞으로 관사를 잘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요거면 충분합니다, 사실. 첫 번째, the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The, 정관사라고 하죠. 이 정관사 the는 그라고 지칭할 때 쓰는 거예요. 그, 이거 기억하세요? 그, 이거예요. 그 사람 할 때 그, 이런 식으로 특정 명사 또는 지칭하는 명사 앞에 쓰는데 이때 셀 수 있는 명사, 단수 명사 한 개를 나타내는 단수 명사 앞에 쓸 수 있고 복수 명사 앞에 두 개 이상의 명사죠. 셀 수 있는 복수 명사 앞에 쓸 수 있고 그다음에 불가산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앞에도 쓸 수가 있습니다. 다 쓸 수 있네요. 예를 들면 I need the cup. 나는 그 컵을 원해. 몇 개야? 한 개의 그 컵. I need the cups 하게 되면 뭐야? 나는 그 컵들 두 개 이상인데 지칭하는 거죠. 그 컵들을 원해. 그다음 세 번째 I need the water. water는 아시다시피 셀 수가 없어요. 불가산 명사입니다. 하지만 지칭할 수는 있어요. 그 물을 원해, 에비앙을 원해, 삼다수를 원해, 뭐 이런 식으로 지칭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놈의 정관사 the 회화나 writing에서 언제 쓰는지 주로 앞에 나온 것을 다시 지칭할 때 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She has a boy. 그녀는 어, 남자아이 하나와 and a girl, 여자아이, 딸을 가지고 있다. 여기서는 이제 지칭을 안 했으니까 그냥 a를 썼고 이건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다시 한번 지칭하는 거야. 그 남자아이는 fourteen, 열네 살이고 그러니까 앞에 있는 한 번 얘기했던 걸 다시 지칭하니까 the를 쓴 거예요. 그 다음에 and the girl is eight. 여자아이는 몇 살이야? 여덟 살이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여자아이를 지칭하는 거죠. 그래서 한 번 얘기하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얘기할 때 보통 쓰는 게 뭐다? The. 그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죠. 저 어제 떡볶이집 가서 떡볶이 먹었어요. 그 떡볶이집은요, 강남역에 있어요. 아시겠죠? 제가 처음에 얘기할 때 그냥 떡볶이집 얘기했지만 다시 한 번 더 얘기할 때는 그 떡볶이집은요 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언급할 때 the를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 떡볶이니까 the 떡볶이집이 되겠죠. <laughs> 넘어가세요. 이번에 그러면 a나 an은 도, 도대체 언제 쓰느냐? 얘를 이제 이름이 뭐라고 하냐면 부정관사라고 해요. 부정관사. 근데 왜 부정관사냐면 아까 정관사라고 했었죠. 정해진 걸 지칭한다 그래서 정관사. 부정관사는 아버지의 정 아니고요. 아니야, 아닐 부가 아니고요. 정해지지 않았다의 부자예요. 네, 정해지지 않았다. 정해지지 않은 걸 얘기할 때 쓰는 거예요. 그때 a나 an을 쓰는데 지칭하는 것이 없는 명사 앞에 쓰는데 얘는요. 이게 제일 헷갈릴까 봐 깔끔하게 정리해드리면 단수 명사 앞에만 씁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언제 쓴다? 단수 명사 앞에. 셀 수 있는 거. 가산, 단수 명사. 그러니까 복수명사 앞에 쓰면 안 되고요. 고유명사 앞에도 쓸 수 없어요. 굉장히 제한적으로만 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지칭하지 않는 거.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I need a cup. 난 컵이 필요해. 근데 어떤 컵이어도 상관없는 거지. 그냥 하나만 아무거나 갖고 오면 되는 거죠. 지칭하지 않았죠. 그 다음에 I work out. work out이 뜻이 뭐냐면 운동하다 이런 뜻이에요. For an hour. 한 시간 운동합니다. Every day. 매일매일. 근데 여기서 an hour를 썼죠. 요거 잘 봐야 돼요. 여기는 a를 썼는데 여기 an을 썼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뒤에 거 h 때문이 아니고요. 발음 때문입니다. 밑에 써놨죠. 아, 에, 이, 오, 우 발음이 어 다음에 나온다면 그때는 a가 아니라 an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어 선생님 h 이거 자음인데 이 앞에다 a 써야 되지 않나요? 아니에요. 발음이 an이잖아요. 그래서 an hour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반대로 예를 볼까요? She is a university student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I, O, 어 U네요. U 이거 모음이니까 an을 써야죠. 아니에요. 이거 발음이 뭐예요? 우가 아니라 university student잖아요. University가 아니라 university죠. 그렇기 때문에 a를 써야 돼요. 됐나요? 그러니까 뒤에 있는 단어의 스펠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발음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an hour, a university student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요거 구분해 주세요. 그러니까 단수 명사 한 명, 한 개일 때만 사용하죠. 그죠? 또한 발음을 좀 신경 써서 어, 일반적인 자음 발음일 경우에는 a를 쓰면 되고 그에 비해서 아, 에, 이, 오, 우 발음일 때는 an을 쓰면 된다. 됐나요? 지칭하지 않는 거. 자, 이제 기타 알아두면 좋은 것들. 사실 알아두면 좋은 게 아니라 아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네, 알아야 돼요. 네. 첫 번째, 고유명사 앞에는 관사 자체 쓸 수가 없어요. a든 an이든 the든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the 서울이 아니라 그냥 서울. 서울. 네. 그 다음에 Korea지 a Korea가 아니죠. 한국 한 개, 한국 두 개 이러지 않으니까 그냥 코리아. 대문자로 쓰죠. 그리고 고유명사는 아시다시피. 그 다음에 an 아리랑. 아리랑 그냥 아리랑이지. 아리랑 한 개, 두 개 이러지 않죠. 그래서 아리랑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됐나요? 그래서 관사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냥 서울, 코리아, 아리랑. 그래서 고유명사 앞에는 관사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어떤 관사도 안 돼요. 다음 두 번째. 대명사나 수량한정사 앞에는 관사 사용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대명사라고 하면 my, 이건 이제 뭐 조금 더 들어가면 뭐 어 저기 뭐야, 소유 대명사라고 하는데 그냥 합쳐서 대명사라고 하겠습니다. 내 컴퓨터인데 우리 이렇게 얘기하고 싶대 있잖아. 그 내 컴퓨터, 내 그 컴퓨터 안 돼요. 그냥 my computer 하든지 the computer 해야 되는 거지. the my computer 또는 my the computer 안 됩니다. 오케이? my computer 또는 the computer만 되고요. 그 다음에 he 앞에 he 한 명이니까 a 붙여야 되네. 아니에요. 대명사잖아요. he 그. 그래서 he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a he 쓰면 틀린 거죠. 그 다음에 그 약간의 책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그래서 지칭하는 거죠. 그 약간의 책 그래가지고 그 some books. 여기서 some이 수량한정사예요. all, some, most 이런 걸 수량한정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the some books 하면 틀린 겁니다. 그래서 the books 하든지 some books 해야 돼요. 그 책들, 약간의 책들 이렇게 해야 돼요. 어, 선생님 근데 그 약간의 책들 이렇게 지칭하고 싶잖아요. 맞아요. 그럴 경우엔 짜잔 이걸 쓰시면 돼요. Some of the books 하시면 그 책들 중 약간이란 뜻이 됩니다.
됐나요? 그 책들 중 약간. 이렇게는 가능한데 그 책들이나 약간의 책들, 이 세 가지밖에 안 됩니다. The some books는 안 됩니다. 오케이? 두 번째, 알아두면 좋은 것들. 형용사와 명사가 합쳐져서 하나의 단어, 명사가 된다면 형용사의 발음 중심으로 관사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발음 얘기하는 이유는 a나 an을 쓸 때, the는 상관없고요. a나 an을 쓸 때는 어, 발음을 형용사 기준으로 갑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small gift가 있어요. 작은 어, 선물이죠. 근데 여기서 명사는 gift예요. 얘 때문에 관사가 와야 되는데 발음은 small gift, small이 먼저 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a small gift가 돼요. 근데 얘를 볼까요? An interesting book story 돼 있어요. 이야기, 명사, 얘 때문에 관사가 오는 거긴 하지만 앞에 interesting이나 형용사가 왔죠. 그러면 앞에 관사는 이 형용사의 발음을 따라가요. 그래서 a interesting book이 아니라 in, 이 발음이잖아요. 그래서 interesting book이니까 an interesting story라고 써줘야 돼요. book이 아니라 죄송해요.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앞에 있는 형용사의 발음을 따라서 a나 an을 사용한다. 만약에 the를 사용하게 되면 그냥 the small gift, the interesting story가 되겠죠. 그때는 뭐 건드릴 거 없죠. 아, 참고로 그냥 발음적인 건데 만약에 the는 스펠링은 똑같아요. the라고 쓰게 되고 i가 오게 되면 the라고 하는 것보다 the라고 발음합니다. 어, the를 쓰고 나서 I, O 발음이 올 경우엔 스펠링은 똑같지만 발음은 the가 아니라 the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만약에 the가 들어가 있으면 the interesting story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명사와 명사가 합쳐져서 하나의 명사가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엔 뒤에 명사의 특징을 따라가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보여드릴게요. An apple 있습니다. 사과 셀 수 있죠. 그래서 어, apple 앞에 an을 붙였어요. 왜? 아 발음이니까, 에 발음이니까, 그죠? 그래서 에 발음 앞에 an apple 붙였어요. 그런데 잘 봐요. apple juice 할 때는 관사가 안 붙어요. 왜 안 붙냐면 apple juice 명사 명사가 합쳐졌는데 이때 주인공 단어는 주스예요. 근데 주스는 셀 수가 없어요. 액체는. 그렇기 때문에 apple juice에는 관사를 안 붙입니다. 얘가 중심이 되니까. 됐나요? 하나 더 해보죠. 인터넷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인터넷 아시죠? 어, 인터넷은요, 좀 특이한 단어예요. 기억하세요. 무조건 the를 붙여야 돼요. 인터넷이 영어로 뭐예요? 했을 때 인터넷 하면 안 돼. 인터넷은 영어로 the internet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 제가 왜 또 the라고 발음했냐면 인터넷의 e 발음이잖아요. 그렇죠? in. 그래서 the를 이제 the라고 발음합니다. 그래서 the internet, the internet이 돼요. 참고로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인터넷 앞에 i자를 항상 대문자로 써야 됩니다. 대문자로. 그래서 the internet인데 항상 이렇게 써야 돼요. 인터넷은. 그렇지만 뒤에 걸 좀 보겠습니다. 인터넷 user란 단어가 있어요. 앞에 거 보지 마시고 인터넷 user란 말이 있어요. 그럼 인터넷 사용자란 말이야. 이때는 인터넷 명사, user라는 명사가 합쳐졌을 때 뒤에 있는 user의 특징을 따라가는 거예요. 얘 때문에 관사가 오는 거야. 그래서 보세요. An internet user도 가능한 거죠. 왜냐하면 an user잖아. 사용자.
그죠? 어. 아, 왜 a user지 왜 an user입니까? 그런데 아, 죄송해요. 만약에 user만 쓰게 되면 a user겠죠. U 발음이니까. 하지만 인터넷이 왔는데 얘가 마치 형용사처럼 꾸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얘의 발음에 맞춰서 an internet user를 쓰거나 아니면 the를 써도 되긴 해요. 대신 어, the internet user가 되면 뜻이 뭐가 되냐면 그 인터넷 사용자, 그 댓글 다는 악플 다는 그 나쁜 그 어? <laughs> 사용자 이렇게 지칭하고 싶을 때 the를 쓰실 수도 있고 an을 쓰실 수도 있겠죠. 왜? user가 주인공이니까. 하지만 인터넷을 쓸 때는 그냥 the만 써야 됩니다. 아시겠죠? 두 개의 명사일 경우에 뒤에 명사의 특징을 따라간다. 마지막 세 번째, 관용적인 the 사용들도 있어요. 여기서 관용적인 the는 뭐냐면 그라는 또한 지칭하는 게 없어. 근데 그냥 the를 붙이는 거야. 예를 들어서 the internet, 좀 전에 얘기했죠. 인터넷 앞에 the 붙이는 이유는 특별한 이유가 없어요. 그냥 the가 붙는 거예요. 다음 두 번째, the government, 정부. 정부를 하나 지칭할 때, 정부들 말고요. 그냥 일반적인 그냥 정부 얘기할 때는 관용적으로 the가 붙습니다. 그다음 시골 얘기할 때 the countryside예요. 왜 the가 붙나요? 이유 없어요. 그냥 관용적으로 the가 붙습니다. 그 다음에 the environment, 우리 자연 환경 얘기할 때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the environment라고 하는데 이것도 the가 붙어요. 근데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지칭하는 게 아닌데 그냥 자연 환경이면 the를 붙입니다. 이런 걸 관용적인 the라는데 이런 걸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데 여기 써놨어요. 필요할 때 알아가면 돼요. 왜냐하면 얘기가 없어 볼게요. 그냥 the가 없다고 쳐봅시다. 인터넷, government, countryside, environment 어때요? 의미 전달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때그때 아, 관용적으로 the 붙는구나 이러면서 지나가면 되는 거지. 아, 이건 또 왜 the가 붙는 거야 이러면서 괜히 더 압박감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관사에 대한 부담을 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이 문장 한번 해석해 보세요. Student should read informative book to prepare for the uh, for future 이렇게 돼 있어요. 해석을 하면 학생은 읽어야 돼. informative는 유익한 이런 뜻이에요. 유익한 책을 읽어야 돼. to 뭐 하기 위해서? prepare for 대비하기 위해서. 무엇을? 미래를. 이 문장은 관사를 하나도 안 썼어요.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봤을 땐 관사를 안 썼으니까 틀린 문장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해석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원래 원, 원래 문장 보여드릴게요. A student, 학생은 should read an informative book. Book 셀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얘가 형용사니까 발음 따라가서 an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유익한 책을 읽어야 돼요. To 뭐 하기 위해서? Prepare for the future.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과거, 현재, 미래. Past, present, future는 무조건 관사 the가 붙습니다. 관용적으로요. 근데 이걸 빼먹었다고 해서 이거와 이거의 의미가 달라지나요? 안 달라져요. 거의 똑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회화를 하던 영작을 하던지 간에 관사 조금 빼먹거나 틀렸다고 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걸 당장 내일까지 고쳐야 돼 라는 조급함도 갖지 마시라고요.
미국 애들이 너 관사 틀렸으니까 꺼져, 한국으로 돌아가 이러지 않아요. 제가 석사 논문 쓸 때 지금 석사 논문 쓴 거 다시 보잖아요. 저도 틀렸어요, 관사를. 근데 석사 논문 통과됐어요. 네, 큰 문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관사는 그냥 어, 기본적인 거 아까 설명드렸던 거 그거만 꼼꼼하게 챙겨가고 그 다음에 관용적인 the 사용은 이제 영작하고 또 말하고 많은 책 읽으면서 그때그때 익혀나가는 방식으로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사 안녕. <laughs> 관사 안녕하시기 바랍니다. 관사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네. 자, 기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 질문 게시판에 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른 무료 강의나 또는 제 강의에서 뵙도록 하고요. 영어 공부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